SNS에 올라온 두 장의 사진. 어느 집 부엌에 동굴이 뚫린 모습입니다. 어떻게 집안에 동굴이 있다는 건지 믿겨지시나요?
<gasps> 너무 큰데요?
단서는 회현동, 그곳으로 가봐야겠습니다. 평범한 어느 가정집 부엌에 뚫려 있다는 의문의 동굴, 그 정체는 무엇일까요? 서울의 노른자 땅에 위치한 회현동. 이렇게 세련된 빌딩들 사이로 어떻게 그런 동굴이 뚫려 있다는 건지 동네 사정을 잘 안다는 주민들을 찾아가 봤습니다.
어디에 있는 건지 아세요?
부엌에 있는 건데 이거 부엌. 그 회장님 댁 부엌.
불 장고인.
저분이요?
네, 이분이 이 동네에서 가장 오래 거주한 노인회 회장님이시라는데요.
이게 진짜 회장님 댁이에요?
예, 예.
어디 있는 거예요?
우리 집 뒤.
야, 집안의 동굴이 정말 사실이란 겁니까?
지금 여기에 있다는 건가요?
전 주택일 줄 알았어요.
예, 이 안에.
안에?
뭐야, 웬 재봉틀이야 했는데요. 자, 여기가 아닌가 봅니다. 흥분을 가다듬고 자, 이 문을 통해서요, 마당을 지나서 회장님 뒤를 쫓아가 봤습니다.
아, 구조가 특이하네요.
자, 또 가정집이 나오고요. 오, 사진 속에 부엌인 것 같은데요. 제작진의 궁금증도 높아지는 가운데 자, 보십시오.
아까 사진 본 대로네 여기 살아있는. 여기가 부엌.
모습을 드러낸 건 진짜 동굴입니다. 신기하죠?
오.
이 굴이 저 끄트머리까지 돼 있어요. 안에 넓어요, 아주. 자리가가 사람 자게 돼 있어요.
사람이 잘 수 있다뇨.
그래도 되게 시원한가 봐요.
자, 입구가 좁아 보이는데요. 몸집 작은 우리 어머님도 겨우겨우 조심해서 자, 이렇게 들어가야 될 정도로 조그만 입구를 지나서요. 들어가는데요. 내부는 좀 넓습니다. 자, 보십시오. 짙은 어둠이 저 멀리까지 펼쳐진 모습입니다.
안에까지 있어요, 이게. 저 끄트머리까지 있지.
어디까지 있어요?
자, 우리 제작진이 들어가 보는데요.
제가 한번 들어볼게요, 어머니.
들어가 보세요. 저 안에 들어가도 돼. 저 위에까지 들어가면 돼요. 조심하고 와세요.
오, 뭔가 좀 무서운데요?
네, 좀 좁아서 호흡을
저 안에 캄캄해요.
네.
몰아쉬면서 울퉁불퉁 통로를 지나자
아, 벽돌도 있고.
아,
네, 진짜 사람이 누울 법한 넓은 공간이 모습을 드러냅니다. 아치 모양으로 뚫린 동굴의 모습인데요. 거친 바위의 형태가 깊은 산골짜기에서 만난 천연동굴 같은 모습입니다. 성인도 충분히 들락날락할 수 있을 정도의 천장 높이, 폭도 움직이기에는 전혀 어려움이 없어 보입니다.
많이 들어가면 10명도 들어가겠어요.
네, 그 길이만도 약 20m, 휴전선 땅굴도 아니고요. 서울 도심에 이런 동굴이 있을 줄 누가 상상했겠습니까?
이게 언제부터 있었던 건가요?
나는 62년, 60 그때 인수라서 모르죠.
그럼 오실 때부터 있었던 거예요, 선생님?
예.
그러니까 61년부터는 이 동굴이 있었다는 건데요. 60년 이상은 된 것 같습니다. 자, 정체가 뭔지 더 궁금해지는데요.
이 집에서 약 300m 정도 떨어진 곳에 위치한 한 교회. 이곳에도 또 다른 동굴이 있다고 합니다. 주민의 안내를 받아서 찾아가 봤는데요.
저 요 안에 있는 거죠.
길게 드리운 담쟁이 덩굴을 헤치고 안으로 들어서니 또 다른 비밀의 동굴이 보십시오.
야. 여기 더 커요.
모습을 드러냅니다. 창고로 쓰는 듯 잡동사니로 가득해 보이는데요.
예, 자연 상태죠.
딱 봐도 아까 그 동굴보단 훨씬 더 커 보이죠.
네. <gasps>
야, 오랜 세월을 말해주는 건지 동굴 벽을 뚫고 자란 나무 뿌리들도 보이는 것 같고요.
야, 끝이 없네요.
네, 놀라운 건 이런 동굴이 이 동네에 한두 군데가 아니라고 합니다.
많이 있죠. 리모델링 하면서 전부 다 메꾸고 뭐하고, 그러니까 전부 다 그냥 좀 없어진 거죠. 유실된 거죠. 지금은 한 10군데 정도 될 거예요. 지금 저희가 알기로는.
제작진이 확인한 동굴만 해도 무려 5곳.
이야, 서울에.
모두 집안이나 마당에 있어서 창고로 사용되고 있었는데요.
집마당도 이게 여러 군데 있는데 뭐 김치를 담근다든가 무슨 과일즙을 담그고, 그러니까 이게 온도 차이가 밖이랑 틀리잖아요.
천연
얼마나 땅속 깊숙이 뚫렸는지 폭염으로 이글거리는 바깥과는 다르게 동굴 속은 서늘합니다.
거의 반이네요.
이렇게 저장고로 쓰려고 주민들이 동굴을 만든 걸까요?
천연 냉장고긴 해요.
지금 안 쓰고 있어요. 젓갈 같은 거 담아놓고 있어요. 그냥.
뭐 젓갈뿐만 아니라 과실주도 담가두고요. 그야말로 보물창고로 쓰이고 있었는데요.
깨끗하죠? 말.
아니, 요긴하게 사용되고는 있는데 어떻게 만들어진 건지는 아무도 모르는 의문의 동굴들.
네.
자, 근데 이 동굴은 보십시오. 콘크리트 벽으로 가로막혔습니다. 어떻게 된 걸까요?
집이랑 이게 통해 있는 거거든요. 저쪽으로 안으로 새로운 리모델링 하면서 그런 막아버렸나 봐요.
아.
다른 동굴과는 다르게 담벼락 아래로 이웃집과 오고 다닐 수 있었다는 독특한 사연의 동굴. 그 쓰임이 더 수상해지는 이 동굴의 정체, 어떻게 만들어진 걸까요?
전리가 있고 돌들이.
이 집에서 저 집으로 갈 수 있었네요.
근데 남산에 있는 거 화강암이 우리나라에 제일 많은 게 화강암이에요. 이건 인력으로 굴착을 했겠네요, 사람들이. 근데 좀 힘들게 하지만은 뭐 곡괭이로 파질 수 있는데요. 근데 좀 힘들죠, 굴착하기는. 보면 이렇게
자, 동굴 벽을 보면 진짜 곡괭이질 흔적이 있는데요. 대체 누가, 왜 이런 중노동에 나섰던 걸까요? 이유는 뭐였을까요?
정확하게 몇 년도라고는 얘기할 수 없지만은 대연 일제시대 때부터.
일본 사람들이 좀 잘 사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한국 사람들이 뭐 자기네들 뭐 위협하거나 뭐 급하면은 한마디로 숨으려고 만들어 놓은 굴이 아닌가 그렇게들 주장하고 있죠. 추정하고.
건축물을 연구하는 전문가는 그 실체를 알고 있을까요?
집안에서 곧바로 피난할 수가 있는 유사시에 그런 형태로 만들어진 방공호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방공호, 그렇다면 전쟁과 관련이 있다는 걸까요? 어떤 전쟁일까요?
일본이 1937년에 중일전쟁을 일으킬 때 동시에 어떤 법을 만드냐면 하늘을 방어하는 법, 방공법을 만들게 됩니다.
일제가 전쟁을 벌이면서 강제로 요구했다는 방공호 건설.
음.
백화점에서 방공호 짓는 법을 알리는 전람회가 열릴 정도로 그 기세는 대단했는데요.
아휴.
그렇다면 방공호가 유독 회현동에서 많이 발견되는 이유는 뭘까요? 방공호뿐만 아니라 회현동 곳곳엔 적산가옥, 그러니까 일본인들이 살다가 버리고 간 집들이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근데 당시에 이 사대문안은 거의 도시가 포화 상태였는데 거주 조건이 상대적으로 나빴던 남산의 북쪽 산록, 거기가 회현동 일대죠. 일본인들의 상인들이 그쪽에 거주 조건이 안 좋던 그 지역에 몰려 살았습니다. 바로 그것이 회현동의 남촌의 핵심적인 지역이 된 배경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만난 부엌의 동굴도 일본인이 살던 집에 만들어진 방공호였습니다. 그 시절을 증명하듯 일본식 정원과 석탑이 이렇게 그대로 남아 있었는데요. 일제 잔재지만 당시의 시대상을 보여주는 유산인 방공호. 하지만 사유지에 있어 실태 파악이 어렵다고 합니다.
방공호 같은 경우는 전수조사가 아직 안 돼 있어요. 총체적으로 한번 조사해서 서울이 어떠한 시대를 지냈는지 기록으로 남기고 역사의 교훈으로 어떻게 삼을 것인지에 대한 논의가 필요하다고 봅니다.
서울 도심 아래 100년 전 역사의 흔적을 만나봤습니다. 미스터리 M이었습니다.